여러분, 영어 청취의 결판을 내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일승 강사입니다. 자, 십삼 회차 일 분 영어발음 훈련. 오늘은 영어발음 훈련을 하지 않고요. 그 제 미니홈피에 어제 새벽에 올라온 글이더라고요. 신현민님께서 제 미니홈피 방명록에 이제 글을, 질문글을 올렸었습니다. 영어 소리에 관련된 글인데 이게 굉장히 여러분들에게도 도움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직접 신현민님께 직접 제가 영상으로 직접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게 낫겠죠. 본인은 이제 글로 어쩔 수 없이 저에게 질문을 하셨겠습니다만 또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영어 소리에 대한 답변인데, 예, 글로 한다는 것 자체가 또 오불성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 이렇게 카메라를 빌려서 이렇게 여러, 아, 신현민 님을 비롯한 여러분들께 한번, 아, 답변과 질문까지, 질문 내용까지 글을 한번 소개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 질문글 한번 보여주시죠. 자, 질문글 보시면 신현민님께서 안녕하세요. 선생님의 책을 보고 이리 홈피에 방문을 했습니다. 자, 어떤 책일까요? 제 조서는 많이 있죠. 영어 발음 웃기고 있네. 브이오에이 뉴스 쉽게 듣기 일, 이, 삼 권. 네, 여러 가지, 아, 너무 다수, 그 외에 다수, 아, 저서를 발간을 했습니다. 농담이고요. 그런데 아직 궁금한 것이 있어서 원어민 수준의 영어를 하시는 선생, 선생님의 조언을 듣고 싶어서 이리 문의를 드립니다. 자, 어떤 내용일까요? 자, 무성음 다음에 단어 끝, 이 소리인 것 같아요. 단어 끝이 무성음이라는 소리죠. 단어 끝이 무성음으로 끝난 상태에서 복수형이 붙었을 때, 내지는 단어 끝이 유성음으로 끝났을 때에서 그 다음에 복수형 소리가 붙었을 때에 관한 것인데요. 저는 이렇게 좀 이렇게 논리적으로 파고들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질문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영어 소리 체계 자체가 얼마든지 논리적인 그런 분야이거든요. 문법, 문법 분야 못지않게요. 제가 알기로는 무성음, 즉 끝소리가 로 끝나는 단어 뒤에 스가 붙으면 스, 무성음 발음을 하고 그 외에는 전부 z, 유성음 발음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시중에 군고교 일반인 대상 문법 교재 등에 그렇게 다 나와 있고요. 이, 이 부분이 좀 문제죠. 문법 교재 중에 그렇게 나와 있다. 자, 신현미님, 문법 교재에서 왜 영어 소리를 예, 캐치를 하려고 하시죠? 절대 안 됩니다. 항상 각 영어는 영어 천재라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십니다만 그런 분들이 영어의 모든 분야를 다 다룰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분야별로 이제 그 나름 고수, 뭐 스페셜리스트라고 하죠. 그런 분들이 다 존재가, 존재를 하고 있는 거고요. 문법 분야에서의 최고수 분들은 문법을 잘 다룰, 가장 잘 다룰 뿐만 아니라 설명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 또 영어 소리 체계에 있어서는 소리의 스페셜리스트가 잘, 누구보다 잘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근데 문법 교재에 그런 설명 한두 개 나온 그런 소리, 영어 소리, 영어 발음 설명 가지고 그것을 맹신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항상 이 부분을 잘 생각하시고요. 다시 한번 글 넘어오시고요. 그런데 이것을 원어민들도 무성음, 유성음 구분 없이 단어 끝이 t로 끝나고 그 다음에 s가 붙으면 츠로 발음하는 것만 제외하고는 다 스로 발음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카메라맨 이쪽 돌려주세요. 자, 그건 맞는데 그 하나 잘못된 게 있어요. 단어 끝이 t로 끝나고 그 다음에 s 소리가 붙었다고 해서 치 소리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치는 제 소리는 치 이 소리죠. 그렇게 들릴 수도 있겠습니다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못하는 것은 t하고 s하고 붙으면 치 같은 소리가 날 것이다. 이거 아니에요. 영어 발음 규칙에는 그런 규칙이 없습니다. 다만 우리 귀에는 그렇게 들릴 뿐이죠. 그 소리를 어떻게 내시냐면 let's go 할 때 그 let's 있죠. 뭐 아니면 커피에서 let's 할 때 그 let's, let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s를 갖다 붙이시는 겁니다. 그러면 let's, let's 붙이니까 let's, let's, let's. 요거 관련된 거 제가 단어 비슷한 거 많이 제가 뽑아서 나중에 이 자리를 빌어서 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글로 넘어오셔서요. 편의상 한글로 표현한다는 것을 이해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차피 질문은 뭐 글로밖에 표현할 수 없으니까요. 예를 들어서 songs, movies, drivers, begins, powers, times, genes, programs. 그렇죠. 끝소리가 보시다시피 물론 맞습니다. 유성음으로 끝나고 있죠. 하지만 끝, 유성음 다음에 붙는 복수형의 소리는 사실상 유성음 z 소리이기 때문에 지금 신현민님께서 질문하신 내용이 맞죠. 발음 규칙상 위의 발음이 다 유성음으로, 유성음으로 끝나는 게 맞는데 이를 원어민이나 강사들은 songs, movies, drivers, begins, 그렇죠. powers, times, genes, programs로 발음 하는 것은 아니죠. 그리고 program, 제가 아까 발음했던 것처럼 그렇게 소리가 나는 거죠. 마치 무성음 플러스 소리가 붙는 것처럼 말이죠. 맞습니다. 그런데 sometimes는 sometimes, hours는 hours, 이것도 아니, 이것도 마찬가지로 sometimes, hours 다 사실상 무성음처럼 소리가 납니다. 근데 이제 질문이 맨 밑에 줄에 있는 게 핵심이죠. 단어 끝, 끝 발음을 구분 없이 무조건 무성음으로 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유성음, 무성음을 구분해서 스나 z로 발음하는 것이 맞는지 이거에 대해서 답변을 주셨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답변을 드릴게요. 이렇게 어, 논리적으로 다 질문을 하셨기 때문에 저는 이제 거기에 대해서 좀 세부적인 질, 답변이 좀 다소 좀 깊이 들어간 느낌이 있더라도 좀 질문을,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릴 필요가 있겠습니다. 일단 본, 아까 신현민님께서 지적하신 대로 단어 끝이 무성음으로 끝나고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단어 끝이 무성음으로 끝나고 복수형이 붙으면 무성음이 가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단어 끝이 유성음으로 끝나고 그 다음에 복수형이 붙게 되면 그 복수형의 소리는 z 유성음으로 끝나는 게 맞습니다. 이게 정답이에요. 일단 그걸 틀로 갖고 계셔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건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못됐다기보다는 그 우리말 우리말의 체계 우리 소 우리말 소리 체계의 이제 특징이죠. 영어 소리의 차이점 중에 가장 큰 게 우리말 같은 경우는 눈에 보이는 대로 그대로 소리 내면 다 맞는 경우가 있겠습니다만 영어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 많다는 거죠. 꼭 눈에 보이는 대로 소리 나는 경우가 소리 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적지 않아요. 어느 정도 상당 부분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바로 그런 경우죠. 단어 끝이 물론 유성음으로 끝났다고 해서 즈 소리로 무조건 소리 내는 건 아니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신현미님께 제가 질문을 드려볼게요. 머리. 머리가 영어로 뭐예요? Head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head, H E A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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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이 소리는 유성음입니까? 무성음입니까? 유성음이죠? T, T. 이게 아니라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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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목소리가 울리고 있네요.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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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유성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head에다가 그 아니 복수형은 있다고 하고 head에는 그 d 자체가 미국 사람들은 head, 우리나라 사람처럼 head라고 하지 않죠. Hat, hat, hat. 지금 d 소리가 유성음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hat, head, head 이렇게 하지 않고 hat, hat, hat 이렇게 소리 내고 있어요. 미국 사람들도 당연히 head, d가 유성음이라고 할지라도 그렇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기서 어떤 그런 영어 소리 체계에 있어서의 특징을 간파를 하시면 되냐면 유성음 다음에는 반드시 모음이 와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유성음이라고 해서, 유성음이라고 해서 무조건 목소리에 힘을 주는 것만은 아니다. 유성음이 유성음의 성질을 확 드러나려면 소리상으로 드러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다음에 모음이 와야 돼요. 자, head라는 단어 자체만 원형만 놓고 봤을 때는 hat, hat, d 소리가 유성음임에도 불구하고 소리가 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다가 ing를 붙여보세요. 그러면은 hatting, hatting 이렇게 하나요? 아니죠. heading, head. 물론 빨리 하면 heading이 되겠습니다만 정석적으로 소리 낸다면 heading, heading, ding, ding. 이 모음이 모음으로 시작되는 다른 것이 붙어, 붙고 나서야 비로소 드의 유성음의 성질이 드러나고 있어요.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유성음은 반드시 그 다음에 모음이 와야 돼요. 뒤집어서 얘기하면 모음이 없으면 설령 목소리를 내야 되는 유성음이라고 할지라도 무성음화를 시켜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전문 용어로 devoiced sound라고 하는데 유성음인 건 맞아요. 하지만 그 다음에 모음이 없으면 무성음화를 시켜줘야 된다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를 들어서 뭐 살다도 마찬가지로 live, live 끝에가 우, 우 유성음이잖아요. 그죠? 그렇다고 해서 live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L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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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ve. 마치 F 발음처럼 하고 있죠. 무성음, 유성음 맞습니다. 우, 유성음 맞는데 그 다음에 모음이 없기 때문에 무성음화를 시켜줘야 되는 거죠. 마치 하지만 live 살다에다가 ing가 붙는다면 living 이렇게 하지 않죠. living, living. 역시 모음, 유성음 다음에 모음이 붙으니까 비로소 유성음의 소리가 살아나고 있어요. living 이렇게 되는 것처럼 이거 이 정도로 제가 설명드리면 신현민님에 대한 답, 질문에 대한 답변이 됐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유성음은 물론 성대가 울리는 것, 목소리가 나는 게 맞다. 하지만 조건이 있다면 이 유성음 다음에는 반드시 모음이 따라와 줘야지만, 그래야지만 실제 미국인의 목소리에서 소리가 난다. 그때, 그때 유성음 다음에 모음이 와야지만 비로소 이제 유성음의 성질이 드러난다라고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뭐 songs, 뭐 movies 이렇게 하지 않고 songs, movies. 물론 끝소리가 단어 끝이 유성음으로 끝나고 있으니까 그 다음 z 소리가 붙는 게 맞다니까요. 다만 z, 그 z가 유성음이지만 그 다음에 또 모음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무성음화가 되어서 들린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우리 귀에 들었을, 들렸을 때는 이게 끝소리가 유성음이든 무성음이든 다 스처럼 들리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당연한 것이다라는 것까지 알고 계시면 돼요. 굉장히 설명이 이걸 제가 지금 방금까지 제가 쭉 설명한 부분을 잘 이해를 하셨다면 굉장히 깊은 수준으로 영어 소리 체계를 지금 아, 이제 소화를 시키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만 질문 답변해 드릴게요. 자, 저는 이제 십사 회 수업, 십사 회 일 분 영어 발음 훈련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일승 강사였습니다.